지난주 부활절 전에 제가 33세에 죽었던 유명한 인물이 헬라를 다스리고 세계를 정복했던 알렉산더와 예수님이 똑같은 33세에 죽었더라 말씀을 전했습니다. 알렉산더는 왕국에서 태어나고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났다. 너무나 비유가, 알렉산더는 왕자로 태어났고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로 태어났다. 같은 33세에. 그런데 알렉산더는 왕자의 고귀한 왕으로 죽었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조롱받는 왕으로 죽었다. 막 설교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알렉산더의 일생의 위대한 성공자로 보이지만 예수님의 일생은 실패한 것으로 보았다. 여러분, 알렉산더의 자신의 소유를 위해서 수십만 명의 사람의 피를 흘렸지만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서 자신의 피를 흘렸더라. 인류를 위해서 자신이 십자가에 피 흘렸어요. 여러분, 그 알렉산더는 영광의 바벨론에서 죽었고 당시의 세계 중앙이 바벨론이었어요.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 바벨론으로 포로로 갔더니, 그리고 예수님은 수치의 갈보리에서 죽었더라. 여러분, 그래서 알렉산더는 모든 왕국을 정복했지만 예수는 죽음을 정복했더라.
아멘.
너무나 놀랍죠. 세계를 다 정복했지만 예수는 죽음을 정복합니다. 우리 지난주가 부활절이었습니다. 알렉산더는 모든 인간을 노예로 만들었지만 예수님은 모든 인간을 자유롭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알렉산더를 역사를 만들었지만 예수는 역사를 변화시킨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알렉산더는 내가 죽거든 내 손을 관 밖으로 보이게 하고, 여러분, 내 놓아 남들이 볼 수 있도록 하고 장례식을 요청했어요. 왜 그럴까요? 천하를 차지한 알렉산더도 죽을 때는 이렇게 빈손으로 가더라. 이게 알렉산더의 마지막 유언이었어요. 그래서 떠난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거 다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해에 했던 인생을 다시 말하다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준비했다가 오늘 본문을 로마서를 택했습니다. 로마서 성경에 오늘 말씀한 육신대로 사는 사람들의 형태와 특징을 중심으로 짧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의 대부분 사람들은 육신대로 삽니다. 우리도 옛사람은 다 그랬습니다. 육신대로 산다는 말은 뭐야? 인간 태어나면서 본능대로 산다는 거야.
그러나 다시 말하면 물질과 세상 사람들의 권력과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 사람들. 그런데 성도의 신자도 두 가지 형태의 사람이 있습니다. 육신의 지배를 받는 육신의 사람이 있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성령의 사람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는 육신대로 살지 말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오늘 본문에 다 빚진 자래. 다 빚진 자. 여러분, 다 빚진 자래. 자, 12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뭐야?
빚진 자로.
빚진 자. 뭐가 빚지셨을까? 빚진 자로 돼. 여러분, 은행에 빚을 졌단 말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부모님께 빚졌습니다. 가족들에게 빚지고 국가에 빚지고 더 큰 것은 주님께 빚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것은 로마서를 주장할 때에 우리가 다만 빚진 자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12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다. 빚진 자라는 건 뭐야? 지불할 의무가 있다는 거야. 지불. 우리 대신 누가 지불했죠?
예수님.
내 대신 예수님 십자가에 나를 대신해서 지불한 줄로 믿습니다. 육신의 빚을 진다는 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육신으로 죄로 인해서 우리는 더럽혔고 육신의 여러분 일에 치우치게 하였고 하나님의 원수되게 한 것이 성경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에 빚진 자냐? 기억하세요. 첫 번째, 부모님께 빚진 줄로 믿습니다. 부모님께, 나를 태어나게 한 부모님께 빚진 자. 왜 그럴까? 이걸 우리는 천륜이라고 해요. 또 천륜이라고 그런다.
천륜이라고 부른다.
천륜은 뗄래야 뗄 수도 없고, 너는 내 아들이 아니고 내 딸이 아니라도 내 아들이고 내 딸이야. 그래서 그걸 천륜이라고. 두 번째, 우리 솔직히 부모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나 자신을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난 불효자가 아닌지, 생활비는 돕고 있는지, 적어도. 그래서 부모에게 빚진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국가에 빚진 자입니다. 국가에. 국가가 뭘 해줬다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상황 보면 그래도 국가가 있고 나를 안정시키고 여러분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좋은 시설을 통해서 편하게 살 수 있게 해주고 의료보험을 통해서 나를 건강을 지키도록 해주는 거죠. 국가에 빚을 졌다. 세 번째 끝으로 가장 중요한 빚을 진 게 뭘까? 가장 큰 빚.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께 빚진 자야. 이게 핵심이야. 세 가지를 여러분 잊어먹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밖에 드릴 게 없다고 우리 찾아. 그래서 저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목사 일부러 하려고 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 피해서도 아니고. 사실 우리가 빚진 그것은 궁극적으로 성령님에게 빚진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 빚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참 생명을 구체적으로 적용시켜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본 육신대로 살면. 따라서 육신대로 살면.
육신대로 살면
13절에 육신대로 살아서 안 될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도 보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어떻게 한다고? 기억하세요. 죽을 것이로. 이게 성경의 말씀이니까 <laughs> 여러분에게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인간은 세 번 죽습니다. 뭐가? 첫째는 영혼이 죽습니다. 하나님과 영혼이 단절되는 것이고, 불신자 시절에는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사실은 내 영혼이 죽었던 거야. 불신자 시절. 다음은 육체가 죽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우리 예명교회에서 지지난주에 우리가 함께했던 고 김범채 집사님의 장례 절차를 제가 집례를 다 했습니다. 우리 떠납니다. 누구도 영웅혹을 그 조금 전에 얘기한 알렉산더도, 천하를 호령했던 알렉산더, 징기스칸도, 나폴레옹도, 진시황도 흙으로 돌아가. 그런데 우리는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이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바울 사도가 너희의 삶이 다만 이 세상 삶뿐이라면 너희는 가장 불쌍한 자다. 부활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육체의 영혼이 함께 하나님으로부터 영혼이 단절되는 죽음이 있습니다. 영적인 죽음과 영원한 죽음이 동시에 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육신대로 살면 영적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죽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교회의 직분이 무슨 천국 가는 보증수표라고 생각할지 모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와 장로도 형식으로 믿으면 지옥. 끝으로 세 번째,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여기에서 한번 볼까요?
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13절 끝에, 자 13절 다시 합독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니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어떻게 한다고? 살리. 몸의 행실이란 내 악한 행실이야. 세상에 태어나면서 있는 행실. 악한 욕망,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 요한일서 2장 16절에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육신의 안목과 육신의 정욕과 또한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다. 어디서 왔냐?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다. 아멘.
아멘.
이런 것들을 그래서 나 자아를 죽여야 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힘을 꺾을 수 있는 방법은 뭐죠? 성령님밖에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복종케 합니다. 이런 힘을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오고 성령만이 육신을 복종시킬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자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기에 그 말이 있나요?
14절.
자, 14절 읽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자녀의 첫 번째 특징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줄로 믿습니다. 인도한다는 말은 우리가 길잡이가 되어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내 가는 방향을, 목적지를 성령께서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 종의 영과 양자의 영이 있습니다. 종의 영과 양자의 영. 여러분 15절 합독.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자, 종의 영은 무서워하는 영입니다. 내가 두렵습니까? 그러면 종의 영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사람보다 못한 걸 믿으면 그것같이 어리석은 게 어디 있어요? 사람보다 못한 걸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저 사람을 믿고 고모나무를 믿으면, 우리 옛 사람은 그랬잖아요. 그게 어리석다는 거예요. 그게 무서워하는 영이고, 내가 두려워하지? 왜 두려워합니까? 예수 안에 있으면 자유함이 있고 두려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무엇인가 의지합니다. 의지. 인간보다 못한 벌레를 의지하는 사람 나라도 있어요. 이무지. 참 놀랍죠? 그래서 불안, 걱정, 근심이 늘 따라다닌다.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종의 영을 받지 않습니다. 종은 실직될까봐 두렵고 질병에 걸릴까 인정받지 못할까 두렵고 이런 생각을 자꾸 줍니다.
여러분 걱정 있습니까? 근심, 걱정, 불안 다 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양자의 영이라고 기록해놨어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함께 동행하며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친아들이야. 하나님의 친아들이 무엇이 중요하죠? 아니, 천륜으로 몰린 아버지 엄마한테도 자녀들이 와서 돈 조금 달라고 땡가 부려 안 부려? 막 기절하는데 달라하는 거야. 그죠? 친아버지요, 친어머니, 천륜이니까 내가 지금 믿음이 베드로같이 조금 편찮아도 집에 들어가서 엄마 나 용돈이 필요해. 떳떳하게 달라. 그래서 뻔뻔한 거야. 뻔뻔한 겁니다. 몇 개 얻어먹을 달라고 친아들이기 때문에 달라 하는 거야. 남의 집에 가면 눈치 보고 어떻게 달라 해. 결론입니다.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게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 됩니다. 육신대로 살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양자의 영입니다. 양자의 영이고 하나님께 뻔뻔하게 나가시기 바랍니다. 뻔뻔하게 나간다는 말이 뭘까 그러면? 기도하면 뻔뻔하게 나가는 거야. 땡깡 부리면서 나가는 거야. 그래도 하나님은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서 둘째 아들이 탕자가, 제가 탕자 찬양했죠? 내 분깃을 달라고 아버지가 돌아가셔야만 달라 할 걸 살아계신데 내 걸 달라 해야 다 나가서 세상 방탕에 음흉한데 다 여자들과 다 방탕하고 다 돈이 없어. 그 당시에 돈 가지고 있을 때 친구들이 그렇게 따라다니다가 하나도 없더라. 그래 대신 지역 열매를 먹으려고 해도 그것도 주는 사람이 없어. 어떻게? 야, 내가 돌아갈 곳은 뭐다? 아버지. 아버지 집에는 종도 많고 풍성한 먹을거리가 있는데 내가 돌아가야지. 어떻게 돌아가야 되죠? 어떻게 돌아가야 된다 했어? 그거보다도 좋아, 좋은데 그거보다도 어떻게 돌아가야 되지? 난 아버지를 떠나올 때 내 마음대로 떠나왔는데 돈 다 떨어지고 생명의 위협을 느꼈을 때, 야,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참 먹을 거 많고 풍조 종도 많은데 줄여 이 객지에서 줄여 죽는구나. 스스로 어떻게? 합독하세요. 스스로 돌이켜.
스스로 돌이켜.
스스로 돌이켜.
왜 아버지는 부자인데 삭장문 열어놓고 올 때만 기다릴까? 돈 많은 아버지가 와서 찾아오면 되지. 스스로 돌이키지 않으면 아버지는 찾아가지 않습니다. 스스로 돌이키가 집에 돌아오니까 여러분 송아지를 잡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품꾼이 하나로 받아달라고 했던 그가 아들이 되었더라. 이와 같이 오늘 주신 말씀 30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왜 그러냐? 거리가 먼데도 아버지는 아들 알아봐. 계속 오는데 둘째가 돌아와. 그냥 맨발로 뛰어나가서 아들아 품에 안고 동네 잔치를 하고 풍악을 울리고 송아지를 잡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라. 아멘. 왜 그러냐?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의뢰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